그 경남 조합장을 아웃시켰다고 그러셨잖아요.
예.
근데 이제 그 조합원을 설득을 해가지고 아웃을 시켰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예, 예,
근데 이제 그 상황이 저희하고 좀 비슷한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서 이사라든가 조합장들이 지금 반대를 하고 그러는데, 어, 일반 조합원들은 이 조-, 통합에 자-, 얼마나 이익을 보고 이런 거 관이 없거든요.
예,
그래서 조합에서 하는 얘기를 거의 믿어요. 그런데 그 조합장님은 아까 말씀하실 때 조합원들을 설득을 해가지고 조합장을 아웃시켰다고 그러셨잖아요.
예.
그럼 어떻게 그 조합원들을 설득을 하셨는지 그 얘기를 좀 해주시면 저희 쪽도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아, 문제는 제가 그게 이제 조합원 하도 방해를 하니까 그 추진위원장이 네가 뭔데 남의 단지 와서 뭐 통합 운운하고 설명하고 지랄해 하니까 제가 샀잖아요. 내가 조합원이 됐어요, 이제. 그런데도 반대를 해요. 근데 내가 조합원이잖아요, 이제. 그러니까 내가 바, 바로 정보공개 청구해서 주소 받아가지고 바로 이제 편지 보내요. 문자 보내요. 그래서 설명해요. 설명에 예를 들어서 지금 여러분들이 오늘 같은 날 쌍용 이 차가 예를 들어 절반, 절반 꽉 채웠다 칩시다, 이 차만. 일 차 조합장 못 견딥니다. 가만히 있겠어요, 여러분들이. 지금 일 차 조합원들이 아무것도 몰라서 지금 그냥 조합장이 삼 년 동안 세뇌시킨 거에 그냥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 오늘 다 나와서 들어보니까 이거 정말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 경남의 랜드는 제가 조합원이 됐으니까 바로 우편 보내고 제가 워낙 또 유명하니까 제가 설명하려면 와요. 그런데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차로 그 모르겠어요. 여러분 다시 쌍용 일 차에 오십 퍼센트 이상만 예를 들어 일주일 십 일 내에 다시 한 번만 모여준다면 내가 백 퍼센트 자신해요. 통합. 내가 시켜드릴게요.
그러면은 그 아까 말씀하신 것 중에서 그 어떤 조합원이 총대를 메고 오늘 그 한형기 조합장님이 그 설명하신 거를 정리를 해가지고 정보 공개 청구해가지고 조합원들한테 편지를 다 보내면 그것도 상당히 도움은 되겠네요.
편지 보내고 이 심각성을 알리고, 예를 들어서 오늘 이 지금 동영상 찍고 있죠. 이 유튜브를 예를 들어서 보통 길면 잘 안 봐요. 한 십 분, 십오 분으로 단락별로 조각조각 내서 이걸 유튜브 올려가지고 전 조합원한테 문자 보내고 카톡 보내고 해서 핸드폰으로 다 보잖아요. 이렇게 전파하고 어쩌고저쩌고 해서 모아서 야, 한 번 더 우리 성경에 이제 절반 나와. 어? 어쩌고저쩌고 해서 모아놓고 저를 다시 한번 불러서 절반만 모아놓으면 그걸로 끝나버린다고요. 못 모이니까 지금 여러분들 힘들죠. 그리고 지금 안 모인 이유가 사람들은 몰라서 안 오고요. 그런데 이런 동영상을 뿌려주고 한번 진짜 두 시간만 좀 봐줘. 제발 좀. 보면 달라집니다.
자, 보고 다시 한번 설명이 안 가는데 진짜 십 일 뒤에 꼭 좀 나와줘. 어? 예를 들어서 과반만 나오면 우리가 진짜 전혀 새로운, 근데 참조합장은 이게 진짜로 그 통합이 안 될 것 같으면 팔고 바깥 타라고까지 하더라. 그게 정답이 맞아요. 여러분 진짜 비전 없어요. 팔고 좋은 반대로 갈아타는 게 맞아요. 진짜 이렇게 심각하다는 거를 여러분들이 전파하고, 근데 여기에 예를 들어서 한 삼분의 일만 와도요. 여러분들은 집에 돌아가면 이 아랫집 연락해서 이제 연락합니다. 아, 내가 한 사람씩만 잡아오면 이제 절반 넘겠구나. 그러면 통합되겠구나 하면 여러분들이 이 아랫집 어떻게든 연락해요. 그 다음에 설명이 할 때는 두 배 와요. 한 번 더 하면 또 다시 두 배 와요. 그러면 그렇게 했어요, 경남은.
또 질문 계신 분 있습니까?
야, 진짜 공짜라고 정말 엄청 부려먹이네요.
아,
저 물도 없어가지고 지금 목도 지금, 응?
죄송합니다. 저희 일 차 때 제가 사회를 봤었는데요. 벌써 삼 년 가까이, 가까이 됐는데 그래도 그때보다 인원이 많아졌어요. 굉장히 오늘.
많아지죠.
네, 저번보다 한 번 더 하시면 저희 인원이 한 이, 삼 층까지 생길 것 같아요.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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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하셨습니다. 예.
안 좋았다니 이쪽에 나와서 집 하나 사주세요. 여기. 이쪽에도 집 하나 사주세요. 이거.
다른 단지.